안녕하세요. 꿀팁과 노하우를 알려드리는 Ansen입니다. 이번 시간에 알려드릴 스케치업 루비는요, 여기 있는 이 아이콘이고요. 이 아이콘의 이름은 M moser Clipping Fix라고 하는 루비입니다. 자, 이 루비를 설명하기 전에 이렇게 작업을 하시다 보면은 얼마 가까이 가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화면이 깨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이제 다들 많이 겪으시는 상황일 건데 이거를 해결해주는 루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화면이 나타나는 이유 자체를 먼저 설명을 드릴 건데, 모델링의 전체 모습이 지금 보시면 이만할 텐데 여기보다 저 멀리 뭔가가 보이기 시작해요. 보시면 되게 멀리 있는 데다가 제가 네모를 그려놨거든요. 이게 보시면 그 모델링의 크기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캐드를 가져왔을 때 나는 캐드를 이렇게 그렸는데 뭔가 히든 선이라든지 안 보이는 선이 이렇게 하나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크기는 이렇게 인식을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델링이 굉장히 크다고 인식하기 때문에 가까이 가게 되면은 생각보다 더 빨리 잘리는 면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스케치업 작업하시다가도 저 멀리 뭔가가 이동이 되면, 객체가 생기거나 선이 생기면 요것도 요렇게 조그맣던 모델링 크기가 이렇게 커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가까이 갔을 때 문제가 생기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 보시면 이제 얼마 가까이 가지도 않았는데 잘리는 거죠. 자, 보시면 제가 네모를 한번 삭제해 볼게요. 이렇게 삭제를 했어요. 그렇게 됐을 때는 이렇게 가까이 가도 잘리는 게 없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러한 부분이 원인이 돼서 이렇게 면이 잘리는 에러가 뜨게 되는 거고요. 이게 도저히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선이 어딘가 있는데 그게 어딘지 못 찾아서 가까이 가면은 계속 잘리게 되는 상황이 하나가 있을 수 있고요. 이 사이트 자체가 이게 너무 큰 거예요. 이렇게 사이트가 너무 커가지고 이게 어쩔 수 없이 가까이 가면은 잘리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이 루비가 있는 겁니다. 다시 저기 있는 그룹을 하나 살려볼게요. 이렇게 됐을 때 제가 가까이 가서 작업을 하려고 해요. 이 내부에 수정을 하려고 하는데 도저히 가까이 갔을 때 더 이상 가까이 가면은 잘리기 때문에 도저히 자세히 보고 작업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럴 때 이 루비를 사용하는 거예요. 루비를 누르게 되면은 여기 있는 포스라는 부분을 체크해 주시고 니어라는 부분을 1로 바꾸신 다음에 엔터 치고 그 다음에 뒤에 per라는 부분을 1, 2, 3, 4, 5, 6, 7 정도 하신 다음에 엔터를 치시면 세팅이 완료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손잡이를 수정하려고 가까이 가도 잘리지 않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정말 유용한 루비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뭐 원인 자체는 저기 멀리 뭔가가 있기 때문에 가까이 갔을 때 잘리는 거지만 어쩔 수 없이 사이트가 엄청 크다거나 캐드에서 선이 저 멀리 있거나 스케치업 상태에서 저 멀리 선이 있는데 찾지 못하는 경우, 그렇기 때문에 화면이 계속 가까이 가도 잘리는 경우, 이런 문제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이 루비를 사용했을 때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루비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